네, 안녕하세요. 이편한코인입니다. 4월 8일 오전 1시 18분 비트코인 43.4K. 우려했던 구간이 내려왔네요. 43K 밑으로 내려왔는데 아직은 진짜 근데 차트 그리는 세력이 와, 진짜 난이도가 높아졌다. 개미들이 이제 스마트 개미로 바뀌면서 세력도 진짜 스마트하게 바뀌었어요. 43K를 뚫고 나서 바로 올려버렸죠. 43K 오면 이제 하락 관점을 본다 했는데 아직은 지금 롱 관점 60%, 하락 관점 한 40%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반등이 좀 안 나오네요. 저는 일단 여기서 0.382 구간까지 반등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현물 들고 있는 에이다를 매도할 생각인데, 이런 식으로 이 정도 38이 조금 못 미치고 오면은 이제 이평선도 내려가고 맞으면서 쭉 빠지는 그림, 이 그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요 그림이 나온다면은 큰일 나는 거다 진짜. 요 그림이 나오면은 기존에 이 구간 있죠. 이 구간, 이 안에서 횡보하는 구간, 요 구간, 이 구간 밑으로 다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여기 진짜 그냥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냥 다 매도해야 됩니다. 저도 여기 이제 43K 뚫고 나서 현물 이제 반등하면 현물 팔려고 대기하고 있는 중인데, 여기에 오면은 팔까 생각 중입니다. 팔려고. 근데 또 alt만 보면은 또 alt들 다 괜찮아요. 반등도. 진짜 좀 어려운 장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마진하는 것보다는 현물을 사는 게 낫지 않나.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고, 아무것도 안 하고 여기 다시 위로 안착을 했을 때, 잠깐. 그래서 뭐 내려가든지 다시 이렇게 위로 안착을 했을 때 다시 뭐 현물 매입하는 게 낫지, 이 안에서 노는 건 괜찮거든요. 지금 이걸 다 깨고 제가 시도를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하다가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일단 조심하는 게 맞지. 지금 반등도, 비트 반등도 좋지가 않아요. 전 그래서 382 구간이랑 여기 382 구간이랑 4시간 봉으로 100일선 겹치는 구간, 이 구간에서 비트 무빙이 괜찮게 나오지 않는다면은 alt는 좀 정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게 마감봉이 이제 위로 말아 올리면서 최악은 면했어요. 최악은. 저게 전 43K 밑으로 내려왔다면은 진짜 다시 완전 완전 하락을 봤을 텐데 말아 올리면서 아직은 모르겠어요. 왜냐면 기존에 원래 44K, 44.4K를 44.3K 요거를 깨면 안 되는데 이거 깨면서 이 파동도 이런 무빙은 한 번 더 내려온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내려온다는 게 지금 이것도 반등 없이 그냥 무자비하게 꽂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 마지막 하락이 아닐 수도 있어요. 다시 내려올 수도 있어. 여기 triple top 찍고 1.618 정도, 618 약간 안 되게까지 내려왔는데 사실 좋진 않아요. 그림이 이평선을 일단 깨고 갔고 비트만 봤을 때는 안 좋은데 다시 이 채널 안으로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이 채널 안으로 여기 다시 안착하고 한 번 더 시도는 실패할 수 있어도 다음번에 시도해서 돌파하는 그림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애매하다. 응? 6대4 정도 뭐 거의 반반인데 좀 올라갈 확률 반, 내려갈 확률 반이에요. 진짜 이거 아직 이 관점도 놓진 않았어요. 아직. 올라가려면 근데 그림이 이렇게 나왔어야 돼요. 강력하게 이제 올리고 여기서 올랐을 때 여기서 여기 뚫지 않고 여기도 뚫지 않고 이 라인에서 bull flag 나오면서 이만큼 그대로 상승하면은 100% 이제 여기 고점에서 팔 수 있었거든요. 근데 하락 한번 나오고 다시 뚫리면서 제 관점이 이제 폐기가 됐지. 폐기는 아니고 일단 좀 더 퍼센테이지가 낮아졌지. 저는 이제 베스트로 이걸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럼 alt 같은 것도 여기서 진짜 매도 타점 괜찮게 잡을 수 있었는데 망했다 그거는. 일단 뭐 익절은 좀 에이다도 수익 중이고 저점에서 사서 여기서부터 저점에서 이제 사서 모으고 여기 팔고 저점에 사서 단타 막 계속 치다가 순환매 할 때 여기서 산 것들이 여기서 수익을 실현해줬다. alt들 보면은 alt들이 좀 많이 뜬단 말이에요 지금. alt만 봤을 때 또 비트만 보면 또 하락인데 alt만 보면 또 상승이야.
니어도 괜찮은데 니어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6만원? 6만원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뭐 장이 안 좋으니까 전 떨어졌을 때 다시 니어를 매수할 것 같아요. 한 15,000원 정도 오면은 사볼만 할 것 같은데 지금도 한 17,000원 정도 가도 뭐 괜찮은 자리인데 사실 들어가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이게 몇몇 개 이제 alt들 보면은 다 이제 완전 장악형은 나오지 않았지만은 이 장대 양봉 장대 음봉 나온 거에 한 50%를 되돌렸어요, 다. 카바 같은 경우는 아예 장악형 나오고, 이 카바 같은 그림이 더 상승할 수 있는 캔들이거든요, 이게. 이평선도 맞고 딱 올라가고 카바가 반등 제대로 해줬네요. 카이보도 괜찮고, 이 alt들만 봤을 때는 괜찮은 것들이 많은데 이게 지금 비트 따라서 다 움직이니까 비트가 가장 중요한데 이게 터는 건지 거래량이 없어서 그냥 뜨는 건지 가늠이 안 가네요. 그래서 쉽게 쉽게 매수를 아마 못할 거예요. 뭐 다른 분들도 많이 못 들어간다는 거지. 소액밖에 못 들어간다는 거죠. 아, 카이보 좋은데? 카이보 같은 경우는 와, 웨이브랑 이제 카이버가 이제 최근에 이 상승장 때 상승을 무질성으로 상승을 했죠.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뭐 질리카 같은 경우는 좀 늦게 이제 메타버스 때문에 떴고, 웨이브 같은 경우는 이제 러시아 이슈 때문에 떴는데, 카이보는 그렇게 뭐 이슈 있는 것도 없이 그냥 와, 떴다. 그리고 죽지도 않았어요. 이게 웨이브 같은 경우 세력이 저 누가 핸들링 하는지 모르겠네. 웨이브 같은 경우엔 사실 지금 매수 타이밍이거든요. 저거 웨이브도 이런 식으로 갔다가 여기 이렇게 다시 상승할 수 있단 말이야. 웨이브 아마 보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리고 질리카.
질리카도 지금 매수 타점이고 다 타점도 괜찮아요. 지금 alt들이 비트 빼고는 alt들은 업비트 alt들은 좀 괜찮아요. 사볼만한 구간이다. 반등 타점이고 짧게 짧게 일단 들어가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질리카랑 뭐 웨이브 이런 것들. 니어는 아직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 일단 비트 관점은 그렇습니다. 제가 43K 되면은 판다 했는데 이제 하락을 본다 했는데 하락 관점이 조금 퍼센테이지가 높아졌을 뿐 아직 롱 관점이 죽진 않았어요. 왜? 이 매물대 구간, 이 구간 아래로 내려왔지만은 잠깐 내려오는 건 괜찮단 말이에요. 이 마감봉이 전 4시간 봉을 좀 기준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잠깐은 내려왔지만 다시 또 내려갈 수 있어도 재차 이 구간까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이게 지금 저점 테스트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지금 상승 초입일 수도 있어요. 상승 초입일 수도 있고 이제 하락 시그널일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이제 판단을 못 하겠다. alt들 보면은 상승 초입일 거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alt들을 비트만 봤을 때는 아닌데 그래서 어려워요. 비트는 근데 지금은 단기로 롱을 타는 게 맞고, 이 구간 왔을 때 여기 382까지 반등이 왔을 때 여기 숏 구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이때 무빙이 어떻게 됐는지 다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 웨이브랑 카이버, 뭐 질리카 이런 것들은 뭐 자신 있으면 타볼 만한 자리예요. 자리는 왔어요. 그리고 지금 그 RSI도 저점이기 때문에 4시간 봉상 저점이기 때문에 전 상승을 좀 단기적으로 상승을 보고 있고, 여기서 한번 이제 44K 넘어가서 움직임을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관점은 그렇습니다. 아, 반등이 오늘 지금 옐런 누님 뭐라 말하는데 좀 비트코인 괜찮게 얘기한 것 같아요. 얘기한 것 같은데 뭐 아직은 뭐 시기가 뭐 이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 반등이 좀 시원하게 안 나오네. 근데 하루 지금 오늘 몇 요일이야? 금요일이네. 주말에 그래도 조정이 좀, 주말에 그래도 상승이 있지 않을까. 하락을 하더라도 이 구간까지는 올라와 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382 구간까지는 아무리 하락을 본다 하더라도 그때 다시 alt들 보면은 되겠죠. 내일도 alt장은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더 헷갈리는 거예요. 비트는 안 가는데 alt는 반등도 괜찮고, 질리카 같은 거 내일 상승할 수도 있고, 웨이브랑 자리가 괜찮아요. 지금 78,000원 하던 게 지금 35,000원, 지금 50 반토막이 났는데 들어갈만 하지. 니어도 움직임은 괜찮은데 저는 전 진짜 고점에, 니어는 고점에 진짜 제대로 팔았죠. 여기. 응? 여기서 팔았는데 지금 음봉 3개 뜨고 내일 꼬리 달면서 올라가면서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15,000원 정도, 16,000원 정도 오면은 좀 다시 매수를 해볼 것 같아요. Near 같은 경우에 움직임도 좋고 반응도 괜찮아서. 에이다는 일봉으로 돌파하려고 하더니 안 가네. 응? 주봉이구나. 주봉으로 여기 돌파하고, 이 양봉 하나 더 꽂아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안 꽂아주네요. 이거 딱 꽂아주고 매도하고 딱 현금 보유 100% 했으면은 지금 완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에이다 하나 때문에 지금 속이 아프네요. 수익 중이라 괜찮긴 한데 그래도 이 인간의 욕심이라는 게 아직 에이다도 제 판단으로 아직은 더 갈 것 같은, 응? 지금 양봉 나오면서 거래량이 여기 얼마 보이진 않겠지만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 50% 이 캔들도 안 깼고, 그럼 또 상승 나와야 돼. 여기서 에이다만 봤을 때 비트가 안 가니까 그렇지. 이거 어렵네요. 진짜 장이 많이 어려워요. 이게 상승 초입 이제 지금 찐 바닥 구간일지 아니면 저점 이제 retest 하는 저점을 이제 여기가 아래인가 이제 확인을 하러 내려가는데 너무 낮게 내려왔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게 바닥인 거 확인하는 구간이라면 다시 또 내려올 수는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RSI는 좀 올라가겠죠. 그러면서 또 상승 시그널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0.38 구간까지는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구간에 여기 이 100일선이랑 만나는 구간까지 갈 거라 생각하고 있고, 이게 1차 지금 매도 타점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숏을 들어갈지 alt들을 보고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다. 어제 이제 금리 인상도 있었는데 금리 인상 0.5% 인상을 했는데 뭐 반응도 별로 없죠. 이제 누구나 다 아는 금리 인상이라서. 그래서 되게 헷갈리네요. 사실 지금 장들이 쉽게 가는 게 아니고, 사실 이때도 기대를 했거든요. 도건이 산다 해가지고. 그걸 떠나서 차트적으로만 봤을 땐 지금 한 50대 50 정도 되는 구간이다. 상승의 바닥 지점일지 아니면 저점을 더 뚫기 위한 구간이었는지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전 단기로 상승 그리고 이제 하락 관점도 이제 점점 퍼센테이지가 높아가고 있다. 하지만 이 관점이 아직은 남아있다. 왜? 43K는 같지만 마감봉이, 4시간 마감봉이 말아 올려주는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43K, 중요하게 보는 구간인 43K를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테스트를 한번 했기 때문에, 이때 한번 테스트하고 이때 한번 테스트하고 두 번 테스트했죠. 그리고 한 번 더 테스트를 하고 올라가는 그림도 있기 때문에 사실상 두 가지는 다 생각을 계속 할 것 같아요. 올라갈 때까지 올라가거나 아예 완전 여기 깨는 구간은 이제 41.4K 정도 깨면은 일단 완전 여기서 하락을 볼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에 진입하는 순간 하락을 완전 볼 거고, 지금은 애매한 자리입니다. 같은 말만 계속 하는 것 같은데 대충 이해 가겠죠? 단타는 뭐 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웨이브랑 질리카 이렇게. 카이버는 조금 alt들이 좀 반등 괜찮아가지고 봐, 잘 가잖아. 어려워 어려워.
이제는 그런 생각도 하는, 이제 alt들이 비트 따라 안 움직이고 개별적으로 갈 수도 있을 때가 되지 않았나. 니어는 좋게 보고 있는 프로젝트 중에 하나예요. 니어가 이제 시총 상위 10위권 안에 랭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니어를 좋게 보고 있고, 지금 솔라나가 한 45조인데 시총이, 니어는 30조까지는 갈 거라 생각하고 있어서 한 6만 원, 5, 6만 원 정도까지 나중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5, 6만 원보다는 이제 다른 이제 솔라나 같은 코인들이 내려온다면은 이제 뭐 달라지겠지만은 그 정도 수준까지 갈 거라 생각하고 있어요. 아발란체 27조네. 니어가 보수적으로 한 두세 배는 갈 것 같은데, 니어로 진짜 바닥부터 먹어서 좀, 니어 씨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여기서 이거 먹고 요 정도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야 이거 진짜 바닥부터 다 긁어 먹거든요, 이거 니어는. 그래서 그런지 더 호감이 가네, 이게. 호감이 가. 바닥에서 이 다 긁어 먹은, 야, 이 니어는 제 사랑이다.